산골의 어둠에 내려앉고 다시 요리를 시작하는 호환 씨.
닭 요리를 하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닭을 먹기 좋게 발골을 해야 돼요.
전문가들도 하기 힘들다는 발골 작업.
그대로 줍니다. 살찐만 닭.
아무리 경력 이십 년이 넘는 베테랑 요리사라지만 이렇게까지 발골 실력이 뛰어날 줄이야.
요거는 닭가슴살.
금세 닭 한 마리 발골이 끝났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쓰는 거예요.
표고버섯도 얇게 썰어내는데 어우, 칼솜씨 대단한데요.
버섯을 넣고,
버섯과 쪽파, 마늘, 배추 등 직접 키운 재료들을 잔뜩 넣어주고
일반적으로 불고기는 고추장을 넣죠. 자, 된장 불고기입니다. 자, 다음에는
역시나 직접 만든 천연 조미료로 간을 하는 호환 씨.
맛술을 넣습니다.
손수 농사를 지어 담근 각종 효소와 양념장, 맛술까지 그 종류가 무려 스무 가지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골고루 양념이 잘 배게 조물조물.
조물조물 버무려준 닭 불고기에 불맛을 더해줄 숯까지 준비하는 주인공. 이야, 벌써 기대되는데요.
수채 꾸부야 바베큐가 되는 거야.
모든 준비는 끝났다. 이제는 양념된 닭 불고기 불판에 안착할 시간.
이야, 이게 천혜의 예술 향기.
예술 작품이 따로 없는 호환 씨의 요리. 숯불 위에서 타지 않게 요리조리 뒤집어주면 드디어 숯불 닭 불고기 완성! 하지만 그의 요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데코레이션 할게요. 자, 요거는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을 간다는 주목나무 가지입니다.
음식을 담는데도 정성을 기울이는 그 이곳이 정녕 오지 산골이 맞나요? 플레이팅까지 해주니 마치 선물 같은 닭 불고기 한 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저녁도 아주 비주얼이 아주 그냥 예술입니다.
자,
된장의 구수함에 숯불 향까지 입은 닭 불고기를 나란히 한 입씩 먹어보는데
닭에 무슨 짓을 하신 겁니까, 선생님? 닭은 이게 또 천으로 집어서,
어, 닭날개.
먹기 좋게 발골해준 덕에 입속에서 뼈만 쏙 나오는 마법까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아, 선생님 이거 탈골이 예술이네요.
<laughs> 탈골이 아니고 빨골이.
이 뼈가 싹 빨리는 게 고기도 엄청 부드럽고 양념 맛이 또 예술입니다. 이게 또 춘천 닭갈비랑 완전히 다르네요. 신세계예요. 정말 음. 대단한 맛입니다.
산골에 들어온 뒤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 호환 씨. 이곳에서 삶의 여유를 되찾은 뒤 그에게 산이 곧 행복이 되었는데요.
여기가 내 행복이 아닌가 생각이. 이 산속에는 어떠한 특일급 호텔 재료들보다 더 훌륭한 재료들도 많고, 여기가 진정한 특급 호텔이.